<clears throat>
얘를 좀 올려야 돼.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에이.
오늘 목, 목소리가 그렇네, 목이 갔네.
나 목이 왜 갔어? 사실 지금 밖에서 소리 지르고 가가지고. 어.
음. 네, 오랜만이에요. <laughs> 저는 여기 우리 언니 때문에 이렇게 오게 됐어요.
꽤 오래 있었어. 왜 초점이, 초점, 초점이 왜 이래?
음.
좋아이.
어.
어.
단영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언니 감기 반가워요. 감기 조심하세요.
너무 맛있어 그래.
아, 두 분 인연 궁금했어요. 어, 저 완전 이십 대 초반 때부터 언니랑 워낙에 또 무대, 저는 언니 무대를 보면서 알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너무 좋아했는데 또 어떻게 같은 무대에 또 설 기회가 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친해지면서 항상
맞지? 어. 한빛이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고.
어머나, 감사합니다.
으.
감사합니다. 여기 오게 된 것도 언니가 여기 있으니까 열-, 얘기하다가 이렇게 좋은 기회에 오게 돼서 좋은 무대에 이렇게 서게 돼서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랑언니 옆에 왜 이렇게 예뻐요? 배우, 배우 맞아요.
어, 네, 배우 했어요.
배우도 했죠.
드람, 드라마, <laughs> 드라마 했어요, 드라마.
<laughs>
어, 네, 지금 살 빼고 있어요. 여기에서 너무 애들이 늘씬하고, 제가 그래도 왕년에 모델 출신이었는데, 결혼하고 나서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금 열심히 관리해서 또 무대 서는데, 열심히 그거 하고 있어요.
이게 나랑 한 달만 있으면, 어, 살 빠질 거야.
네. 언, 언니가 그래서 다이어트 힘들면 언니랑 한 달만 있자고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laughs> 살이 안 빠지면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맛있겠다.
언니 일로 와.
잠시만요.
어, 볼살이 빠졌. 진짜요? 좀 티나요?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서 좀 예쁜 몸 만들게요.
얘네 너무 귀엽다, 언니.
어, 그치?
언니 음료 뭐, 드, 뭐 드실래요?
이 미숫가루네.
어, 그래, 나도 미숫가루 하나 먹어볼까요?
어, 미숫가루는 그거밖에
응.
어, 아무거나 먹을까요?
없고 이건 카라멜인 제가 뜯어드릴게요.
어, 그래요. 카라멜 마키아토 먹을게요.
내가 잘못 갔나 보다, 보네.
어, 랑이는 공구에 가려져 있네요. 네.
언니 감기 안 걸렸는데 가- 바꿔 마셔도 돼요, 언니.
꺼져. <laughs> 바꿔봐서.
언니. 난 사실 그 카라멜 마키아토인 줄 알고 빨고 깜짝 놀랐어.
아, 저분 도스코 때 진짜 예뻤는데, 여기는.
아, 네. 그때는 완전 제 전성기였으니까 그때가 벌써 십오 년, 십삼 년 전이네요.
전성기 한번 다시 만들어 보자고요.
네, 다시 다 제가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프로
아니, 왜, 왜, 왜 언니, 왜?
왼쪽 디카님 맞아요. 저 디카예요. 거,
왼쪽이면은,
왼쪽이 위쪽이에요.
거상이거든요. 아, 그쪽이요?
왼쪽이면 저, 저 얘기한 거 아니에요?
어머, 그런 거야?
어머, 진짜요?
<laughs> 예.
어, 제가 디카 언니 같아요.
본색을 드러내라고 <laughs> 말해봤어.
둘이 합동 무대 계획 없어요?
저는 좋아요.
만들 수 있죠.
언니랑 한다고 하면 너무 좋죠.
어, 만들 수 있죠.
저는 너무 좋죠. 한번, 네, 기대해 주세요.
앞으로 우리 시너지를 기대하세요. 어.
지금. 아까도 저희 언니랑 쇼 얘기하다가 왔어요, 계속.
사월 쇼 기대하세요. 언니 막 부담 팍팍 줘야지. 어, 우리
언니, 저 일진 언니 두 명한테 끌려온 느낌이래요, 제가.
미소의 세계래.
저 언니들 너무 좋아해요.
진짜 쇼로는 오퍼스가 최고라고. 아무래도 그 한국에서는 젠더들 중에서는 공연 잘한다는 사람들 다 와 있잖아요, 여기.
그 언니가 지금 빠져있는 게 서포머 징크스라고.
그게 뭐예요?
서포머 지스- 징크스가 뭐냐면 가수들이 일 집을 내고 히트를 하면 이 집부터 그 부담감이 생기는 거야.
네.
어, 이 집부터 안 되거나 뭐 그걸
어, 음,
내가
서포머 징크스라 그래요.
음,
언니 사월 어떻게 되겠어요?
음.
징크스 깨드릴게요, 언니.
네, 언니 최선을 다할게요. 네, 언니. 믿어주세요, 언니. 그냥.
더 부담 가지, 언니.
어?
<laughs> 어, 그 맞는 것 같아요. 그 맞아요.
그래, 그런 게 있어.
음, 음, 음.
가수들이 그런 거에 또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영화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제가 여기 이제 처음 와서 느낀 게 진짜 아, 여긴 진짜 프, 프로들이 많구나. 정말 프로다. 막 이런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요. 저도 왜냐면은 활동, 서울에서 활동하면서 일하면서 여러 친구들을 많이 만났지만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처음 봤죠, 거의.
네, 저는 두 명 빼고 다 처음.
음.
다 착하지. 어,
이 친구들 다 여기서 데뷔한 친구들이에요, 거의.
네, 그래서
거의가 그래요. 음.
맞아.
근데 애들이 또 궁금한 게 많은가 봐요. 그래서 와가지고 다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한테 와서.
음.
얘 팬이었던 애들도 많았으니까.
그래서 강남 생활은 어떤가요?
뭘 질문을 많이 해요? 어, 그 아가씨 누구예요?
서울은 어떤가요? 이래. 강남, 강남은 뭐, 강남은 돈을 버나요?
<laughs> 인형, 이것들이.
뭐, 뭐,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
길래 제가 냉정하게 얘기해줬죠. 음.
근데 있잖아요.
어.
그 한국 무용할 때 노래 선별은 누가 해요?
네. 제가 다 했어요.
그 공연하는 것도?
네.
어,
제가 그래서 원래 그 국악, 사극 오에스티, 새로 나오는 국악 신곡 이런 거를 좀 즐겨 듣는 편이고,
음, 음,
음.
혼자 거기에 가끔씩 차 타, 드라이브 하거나 차 타고 갈 때 음악 되게 크게 틀어놓고 약간 그 사극에 빠져서 저도 하- 그런 걸 들으면 딱 생각이 나요. 아, 이거는 한번 내가 요- 이 음악에 꼭 춤추고 싶다. 그런 게 꼭 있었어요. 저는 약간 사연 있는 노래 이런 거 좋아해요. 원래.
어.
그래서 약간 슬픈 감정 이입 이런 걸 잘.
그 노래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장윤정 노래인데 황진이에 나왔던 노래예요.
네.
황진이, 황진이.
아, 아니, 아, 어떻게 해서.
모르잖아, 나는. 가요를 잘.
백지영 아니고?
초연?
아니요, 그건 황진이, 백지영의 그, 그 노래 제가 댄싱나인에서 했던 노래인 것 같은데.
백정이야?
제가 댄싱나인에서 황진이 오에스티로, 아, 이 노래예요? 이 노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 그 백지영 거 그래, 백지영 거.
네, 백지영,
어.
이, 아, 언니 이거보다 황진이, 황진이 이게 낫다. 진짜 너무하네, 정말. 이게 뭐야.
백, 백지영, 백지영.
아, 백지영 거 그래. 아, 그래, 이게 나쁜 사람.
네, 나쁜 사람.
어, 어.
이걸로 제가 언니 춤춘 거 있어요.
이거, 이거.
네, 이, 이 노래로 춤췄어요.
뭐, 들어보자.
어, 이 노래 이런 거 좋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음,
하, 복고 확 날리면서.
네.
어,
이 노래로, 이 노래 좋아요.
음.
전 전에 비씨가 무대에서 우는 것도 봤어.
네, 우, 우,
어, 진짜로.
어,
뭐가, 이거.
제가 옛날에 언니한테도 한번 혹시 시간 되시면 오실 수 있냐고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어, 맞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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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서울에서 공연 올릴 때.
어.
그때 이제 네, 담배 안 펴요.
담배 안 피죠?
음, 언니 피고 싶구나. 잠깐 피자 그래, 언니.
<laughs> 담배 편하게.
아, 그러면, 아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안 피고. 그죠?
음, 음, 음.
비사, 저거 좀 한번 팔아봐봐. 자, 시, 시, 시작.
야, 어. 여러분, 닥터 더마치 마스크 플러스 크림은요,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이고요.
<laughs> 잘한다.
이 피부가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런 팔자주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크림으로 쫙쫙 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신다면 아마 한 다섯 살 이상은 어려지지 않을까 싶어요.
과대광고 잡혀가요.
네. 어머.
<laughs>
<laughs>
진짜. 과대광고 잡혀가요.
어.
도스코에서 조근조근 버릇없는 친구들 차분하게 혼내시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 근데 제가 약간 혼낼 때 그런 타입이 좀 있나 봐요.
혼날 짓을 했잖아. 음.
그러니까 욕을 먼저 하지는 못하고 그냥 약간 어, 그런 스타일이에요.
나도 조곤조곤 혼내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뭐 대본 아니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리얼리티예요.
혼날
<laughs> 네, 리얼이에요.
리얼이에요?
진짜 그 순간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얼굴이 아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시뻘개졌어요.
카메라가 맨날 있으면 무뎌진대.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이 카메라가 달라붙어 있으니까 한 달 정도를
찍으니까, 어,
음, 음,
핸드폰까지 다 뺏기고 합숙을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야 막 카메라가 있으니까 막 되게 어색하고 막 이런데 이제 잘 때까지도 막 이제 카메라가
음.
어.
다 있으니까
어, 나 잘 때 있으면 안 되는데, 나는.
이제 뭐, 어,
이게 약간 <laughs> 어, 도슈코 때 같이 참여했던 분들, 네, 연락하죠.
왜?
지금 골때녀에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진경이랑 경이랑 다 연락하고 지내고 있고, 네, 잘.
음, 골때녀가 뭐예요?
골 때리는 축구, 여자 축구 그 예능 프로그램.
아, 아, 아,
음,
네. 아, 저 거기 너무 나가고 싶었는데 거기 오디션 있으면 꼭 보려고요.
아, 축구?
네, 여자 축구 그거 하는 거.
어,
골때녀 진짜 너무 나가고 싶어요. 뭐, 여- 축구 열심히 잘 할 수 있죠.
넌 축구를 잘해요?
테니스 같이 쳐봐.
어, 테니스.
테니스 너무 고급 스포츠 아니에요?
그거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무나 다 써요.
장비도 있어야 되잖아요.
장비 얼마 하지도 않아요.
네.
진짜로. 원래 키 큰 사람이 축구하는 거예요?
어.
키 작은 사람 못해요?
아니요, 키 작은 사람이 더 훨씬 많아요.
어,
네.
음,
크면 유리하겠죠. 왜냐면은 그 사람 시야를 많이 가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추- 저도 지금 여자 축구 동호회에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제 전국대회를 나갔다 왔단 말이에요.
몇 등 했어요?
거기 삼 등이요. 전국에서 삼 등 했어요. 저희 팀이.
음, 음, 음.
대단하다.
삼 등을 했는데, 제가 이제 키가 크니까 코너킥 할 때나 이럴 때 자꾸 골키퍼 앞에 서달래요. 그 사람 시야를 가리면 그 제가 키가 크니까 그 존재만으로도 되게 위협적인 역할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남자들은 골킥 찰 때 다 이러고 서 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러고, 이러고 서 있잖아요.
어.
여기, 여자들은 어디 가리는 거야?
여자들은 뭐 이렇게 생겼는데.
여자들은 근데 다 이러고 서 있는데.
아, 진짜요?
<laughs> 그거 너무 웃긴다.
거의 몇몇 이러, 저는, 저는 이러고 서 있었어요. 아무튼. 이- 이러고 서 있었어요.
아, 남자들은
어.
왜냐, 어, 얼굴만, 얼굴 가렸어요.
밑에 가리고 여자들은 얼굴 가리는구나. 어.
어. 우리 오퍼스 멤버들은 너무 이렇게 인원도 많고 하니까 단체 축구하면 너무 재밌겠네요.
한비님 따라하다 또 다치시려 뭘 따라했는데.
근, 근데 있잖아.
네.
응.
그거예요.
뭐야.
여자들이 많아서 안 돼요.
네.
음, 다 여자예요.
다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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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놀이 하고 있나 봐요.